마찰이 없는 수평면 위에 정지해 있는 질량이 이 킬로그램인 물체에 작용하는 힘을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것이다. 자, 그래프 나왔네요. 시간, 힘 그래프. 이거부터 확인한다 그랬어. 자, 시간 힘 그래프야. 첫 번째 알아둬야 될 게 이 그래프 아랫부분의 넓이, 밑넓이가 의미하는 거는 충격량이다 라는 거예요. 자, 두 번째도 알아둬야 되는 게 뭐냐면 시간 힘 그래프는 모양이, 그래프 모양이 시간 가속도 그래프와 같다라는 거야. 뭐만 다르냐면 F는 엠에이잖아요. 요 값만 달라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걸 그려본다면 시간 가속도 그래프를 그려본다라고 하면 모양은 똑같아요. 여기가 사 초, 여기가 팔 초. 근데 이 세로값 이것만 다른 거야. 질량으로 나눠준 값 오가 되겠네요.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이 두 가지 사실은 알고 있어야 됩니다. 팔 초일 때 물체 운동량의 크기는 몇인지 구하라고 첫 번째 문제가 있죠. 여기서 보면 충격량, 운동량, 충격량에서 가장 중요한 공식은 에프티는 엠브이 마이너스 엠브이 제로예요. 자, 이게 뭐예요? 충격량, 나중 운동량, 처음 운동량이에요. 자, 팔 초일 때 운동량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자, 요걸 구해주면 되는 거죠. 자, 정지에 있었네. 브이 제로는 영인 거죠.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팔 곱하기 십 곱하기 이분의 일 하니까 사십은 엠브이 마이너스 영 이렇게 되니까 우리가 구해야 될 나중 운동량, 즉 팔 초일 때 운동량은 사십 킬로그램 미터 퍼 세크가 되는 거죠. 이런 개념들이 머릿속에 있으면 일 번 문제 같은 경우는 한 십 초면 풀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개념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개념 공부가 안 되어 있는 친구들은 개념 공부부터 확실히 하고 문제를 푸세요. 자, 그리고 이 번 사 초일 때 속도의 크기를 구하라. 사 초일 때, 그럼 여기까지만 구하라는 거잖아. 요 삼각형의 넓이는 이십이죠. 역시 마찬가지로 에프티는 엠브이 마이너스 엠브이 제로로 푸는 거야. 이십은 M이 몇이죠? 이 곱하기 V 마이너스 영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나 이 사 초일 때 속도는 십 미터 퍼 세크가 되겠네요. 자, 삼 번 봅시다. 질량이 오 킬로그램인 물체가 삼 미터 퍼 세크의 속도로 운동하고 있다. 팔 초 동안 이와 같은 힘을 작용했을 때 운동량의 크기를 구하고 있어. 또 역시 마찬가지로 에프티는 그냥 이거 쓰면 되는 거야. 에프티는 엠브이 마이너스 엠브이 제로. 자, 얘가 아까 구해놨죠? 사십이라고 했고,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나중 운동량이고, 자, M이 몇이에요? 오 킬로그램이고, 속도가 삼. 그러면 자, 엠브이는 우리가 구해야 될 나중 운동량 팔 초 후 물체의 운동량은 오십오가 되겠네요. 영에서 팔 초 동안 물체에 가해진 충격량은 사십 뉴턴 세크이다. 그래프 충격량은 그래프 아랫부분의 넓이라 그랬으니까 맞죠. 물체가 받은 충격량은 물체의 운동량과 같다? 운동량과 같다? 아니죠. 운동량의 변화량과 같다라는 거죠. 변화량. 운동량의 이 공식이죠. 에프티는 엠브이 마이너스 엠브이 제로, 엠브이 마이너스 엠브이 제로는 운동량의 변화량이죠. 사 초 이후부터 물체의 속도는 감소. 어? 힘이 줄, 줄어들어. 힘이 줄어든다고 해서 속도가 감소해요? 아니죠. 속도는 증가해요. 자, 이거는 좀 이따 보여줄게요. 여기서 감소하는 거는 가속도가 감소하는 거죠. 가속도가. 그러면 X가 되는 거고. 자, 요 그래프를 티브이 그래프로 한번 그려봅시다. 자, 시간 가속도 그래프에서 그래프 아랫부분의 넓이는 뭐라고 했어요? 뭐라고 했어요? 그렇죠? 속도 변화량이죠. 정지해 있었다고 했으니까. 자, 보면 여기는 십이 되죠, 넓이가. 그러면 영에서 십이 된 거예요. 사 초일 때까지. 근데 가속도가 증가하니까 기울기가 증가하는 그래프. 이렇게 그려지는 거고. 여기도 역시 십이죠. 그러면 팔 초일 때 이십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가속도가 감소하니까 기울기가 감소하는 그래프. 이렇게 그려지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사 초 이후에, 사 초 이후에 속도가 감소해요, 증가해요? 증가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생각하면 돼. 자전거를 막 쎄빠지게 밟고 있다가 좀 힘이 들어서 자전거를 선, 살살 밟고 있어. 그러면 속도가 앞에 가던 속도가 있으니까 증가하죠, 계속. 그렇게 생각하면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